안녕하세요. G의 하뉴입니다. 처음으로 리뷰할 제품으로 바로 RG 하이뉴를 갖고 왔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건담 베이스 한정으로 가격은 십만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어, 건담 베이스 한정이기 때문에 전국에 있는 건담 베이스점에서 구할 수 있고 종종 품절도 되기 때문에 만약에 보게 되시면은 이번 리뷰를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십오 세 이상 제품입니다. 시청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구성품입니다. RG 하이뉴를 먼저 만드시면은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가 있고요. 빔사벨 이펙트 파츠 두 개 파란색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빔 라이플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뉴 하이퍼 바주카가 들어가 있으며, 그리고 하이뉴 건담 거치를 위해서 베이스용 전용 조인트가 하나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먹 쥔 손 좌우로 한 쌍씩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바주카랑 빔사벨을 잡을 수 있는 무장용 손이 이렇게 한 쌍씩 들어가 있습니다. 검지로 사격 자세를 만들 수 있는 파츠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쉴드가 이렇게 따로 들어가 있고요. 파란색하고 하늘색 파츠들 모두 다 파츠 분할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따로 분리는 하지 않았지만은 하이뉴 안에 보시면은 판넬도 판넬 컨테이너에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섯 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손목 안에 빔사벨 하나, 그리고 판넬 컨테이너 안에 사벨 하나씩 해서 빔사벨이 총 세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구성은 여기까지 보시고 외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형입니다. 어, 이 제품은 티타늄 피니쉬 코팅이 되어 있는 제품으로 일단은 흰색 파츠들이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색과 파란색 파츠는 메탈릭 성형으로 해서 사출이 되었습니다. 회색깔 아이런너 같은 경우도 메탈릭 성형으로 해서 사출이 되었고요. 다음에 노란색 같은 경우는 모두 금색으로 코팅이 되어서 변경되었습니다. 흰색 파츠들은 모두 티타늄 피니쉬로 코팅이 되어서 나왔기 때문에 티타늄 피니쉬 특유의 모서리가 살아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모서리들이 이렇게 먹선을 넣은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상으로는 약간 파랗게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약간 메탈릭 성형된 하늘색 파츠랑 파란색 파츠가 실제로는 약간 파스텔 색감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리고, 어, 좀 말이 많았던 부분인데요. 티타늄 피니쉬로 되면서 게이트를 제거한 부분들이 좀 약간 적나라하게, 어, 노출되는 그 부분들을 좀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일 큰 부분이 이 뿔에 해당되는 부분, 안테나 안에 보면은 이렇게 조립하면서 이제 코팅을 자르기 때문에 게이트 자국이 보이고요. 그리고 뭐 팔뚝이라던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어 좀 컸던 부분은 평상시에는 잘 보지 않겠지만은 여기 뒤통수 보시면은 블레이드 옆에 보면 이렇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 외 다른 부분들은 뭐 판넬 옆에 있는 부분이라던가 아니면은 stabilizer에 있는 부분, 그리고 위에 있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 따로 이제 어, 코팅된 부분들에서 게이트 자국이 좀 눈에 띄게 보이는 부분들은 좀 없는 것 같습니다. 관절에 있는 금색 파츠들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undergate로 나와 있어서 어, 실제로는 뭐 따로 게이트 자국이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무릎 안에 있는 실린더 같은 경우도 물론 이렇게 찾아서 보면은 보이긴 하지만은 실제로는 그렇게 눈에 크게 보이지 않는 그런 게이트 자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부터 차근히 디테일을 보자면 머리에 있는 부분들, 머리 파츠들을 조립하다 보면은 실제로는 눈이 그렇게 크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 좀 약간 아쉬운 부분이 좀 있고요. 그리고 어깨라던가 어깨에 있는 thruster들, 가슴에 있는 thruster들 모두 다 색분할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스커트 같은 경우도 실제로 디테일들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안쪽에 안쪽에 디테일들 다 재현되어 있고요. 또한 스커트가 지금 이중 프레임처럼 만들어져 가지고 안에 내부 디테일도 이렇게 이중으로 볼 수 있다는 점이 상당히 좀 좋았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제 RG 하이뉴 하면은 다리가 압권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조형이 상당히 되게 잘 나왔습니다. 프레임 같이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 부분들도 있으면서 외장이 이렇게 덮여 있는 것들이 상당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뒷면을 보면은 이제 판넬 컨테이너랑 그리고 판넬, stabilizer, propellant 탱크가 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각각의 부위마다 몰드랑 그리고 디테일들이 상당히 잘 들어가 있어서 좀 보는데 많은 정보들이 들어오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티타늄 피니쉬이기 때문에 따로 먹선이라던가 실을 붙이지 않았는데요. 영상 말미에 소감 말하면서 그리고 여기 게이트 자국들, 일부 게이트 자국들이라던가 아니면은 실, 어, 파란색 파츠에 좀 약간 붙여가지고 영상 끝부분에 붙이도록 할 테니까요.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외형은 간단하게 봤으면은 그 다음은 프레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프레임입니다.
티타늄 피니쉬의 하이뉴 같은 경우에는 메탈릭 소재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일반 키트에 비해서 밝은, 화면상으로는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살짝 라이트 그레이 같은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RG 하이뉴 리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프레임의 디테일이 정말로 꽤 상당히 높습니다. 저같이 프레임만 먼저 만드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조금 많이 재밌게 이렇게 조립할 수 있는 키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프레임 디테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머리부터 보시면은 머리에 기본적으로 뒤통수 쪽에 프레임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슴 쪽 모두 다 프레임이 디테일이 재현되어 있습니다. 가슴 덕트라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엣지처럼 탑승구 부분 안쪽도 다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깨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 thruster 부분이라던가 따로 조형들 되어 있는 것들 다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팔 부분 보시면은 하이뉴 같은 경우는 팔이 비대칭이죠. 비대칭 팔에 대한 해당되는 부분도 다 프레임이 다 존재합니다. 스커트 마찬가지로 프레임이 존재하고요. 다만 좀 아쉬운 부분은 그 스커트 앞쪽에 프레임 보시면은 좀 약간 디테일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어 아직 하이뉴, RG 하이뉴 같은 경우는 클리어 키트이 안 나왔는데 이 부분들이 좀 약간 나중에 클리어 키트으로 되면은 좀 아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뒷스커트도 동일하게 다 프레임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리는 기믹에 해당되는 파츠의 프레임까지도 다 존재해요. 앞 스커트와 마찬가지로 그냥 몰드가 없는 상태에서 좀 아쉽고요. 그리고 이제 다리 쪽 보시게 되면은 다리 쪽 같은 경우도 네, 상당히 디테일들이 꽤 높습니다. 허벅지 같은 경우도 몰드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뭐 종아리, 그리고 무릎, 앞에 정강이, 발까지 다 이렇게 프레임 디테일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Thruster 앞에 이렇게 아이 러너 같은 경우에는 이중 프레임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엠지 볼 버카 만드신 분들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두 개의 프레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백팩 쪽으로 해서 보게 되면은 자, 백팩도 마찬가지로 판넬 컨테이너도 모두 다 디테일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넬 컨테이너 안에 몰드들 다 들어가 있고요. 어, 바깥쪽, 안쪽 모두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판넬 컨테이너 같은 경우는 좌우에 대한 그 구분이 없기 때문에요. 그냥 양쪽이 다 똑같은 조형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Stabilizer를 보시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디테일이 다 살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에 프레임들 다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물론 이제 stabilizer 같은 경우는 외부에 노출되는 부분들이 몰드가 들어가 있지만은 마찬가지로 스커트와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몰드가 따로 있지 않아요. 디테일이 있지가 않아서 어, 클리어 파츠가 됐을 때는 좀 약간 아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프레임을 지금 보시면서 아시겠지만은 지금 이 티타늄 피니쉬의 하이뉴 같은 경우에 파츠가 지금 메탈릭으로 되어 있잖아요. 어, 특히 I형 프레임 같은 경우 이제 프레임에 있는 F runner들은 괜찮은데 I runner 같은 경우가 좀 약간 weld line이 좀 약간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이런 무릎 같은 경우 보시면은 가운데 라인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마찬가지로 옆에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있거든요. weld line이 이렇게 weld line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런 thruster 부분 커버에도 똑같이 weld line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weld line이 약간 아쉬운 부분이에요. 어차피 메탈릭 파츠들은 항상 이렇게 weld line이 있으니까 해당 부분은 좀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프레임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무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쉴드 같은 경우에는 뒤에 이렇게 조인트가 존재를 하고요. 이 조인트 같은 경우는 왼팔에, 왼팔에 뒤에 보시면은 이런 작은 홈이 있는데 이 홈에 같이 맞춰서, 어, 끼워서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안에 있는 조인트는 볼 조인트이기 때문에, 어, 좌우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각도를 잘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옆으로 위치하고 싶다면은 팔뚝을 살짝 틀어서 이렇게 옆으로도, 어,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라이플입니다. 라이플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먼저 허리에 수납할 수 있는 기믹이 있습니다. 자, 고관절을 움직였던 이 기믹을 사용해서 뒤에 커버를 이렇게 내리면은 안에 홈이 존재를 하는데, 라이플에 보시면은 라이플에도 동일하게 이렇게 조인트가 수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인트를 같이 여기 홈에다가 넣게 되면은 수납을 할 수 있는 기믹이 존재를 하고, 그리고 수납을 안 하고 손에 파츠 시키는 방법은 이렇게 라이플을 잡고 있는 손이 있습니다. 손을 열어서 손에 파츠를 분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손에 있는 홈과 라이플에 있는 홈을 같이 맞추고 난 뒤에 파츠를 다시 이렇게 조립하시면 됩니다. 파츠를 조립하고 난 다음에 기존에 있던 손 파츠를 제거를 하고 교체를 해서 착용시키면 됩니다.
네, 다음 바주카입니다. 먼저 바주카 같은 경우는 신축 기믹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뒤로 늘어나는 신축 기믹이 존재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손잡이가 따로 있습니다. 이 손잡이는 라이플에 있던 손을 사용할 수도 있고, 또는 맨 처음에 구성에서 봤던 이렇게 무언가를 쥐고 있는 것 같은 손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손을 분해한 다음에 가운데 홈에 맞춰서 끼워 넣고 조립하면 됩니다. 참고로 라이플 손과는 다르게 이렇게 무장을 쥐고 있는 손은 한 쌍이 있으니까 왼손, 오른손 둘 다 파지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뉴 하이퍼 바주카도 마찬가지로 기체에 수납을 할 수 있는데, 수납할 수 있는 부분은 백팩에 있는 이 stabilizer 밑에 부분에 보면은 이와 같이 색분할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를 내리게 되면은 축관절을 기준으로 해서 회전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C형 파츠가 있습니다. C형 고리를 바주카에 마찬가지로 끝에 핀이 존재하는데 이 핀을 꽂아서 이렇게 거치시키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어, 컨테이너를 가져온 김에 이 앞부분에 컨테이너 위쪽에 보면은 이와 같은 파츠 경계선이 보이는데, 여기를 잡고 앞으로 뽑은 다음에 위로 올리게 되면은 빔사벨이 수납되어 있습니다. 그럼 빔사벨을 간단하게 뽑아주시고, 손바닥에 있는 홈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홈이 존재를 하고, 판넬 컨테이너의 수납부도 마찬가지로 핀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빔사벨은 총 세 개가 들어가 있고, 판넬 컨테이너마다 하나씩 수납이 되어 있으며, 그리고 하뉴 건담 쉴드를 꽂았던 부분에도 마찬가지로 하나가 수납되어 있습니다. 빔사벨 같은 경우는 빔사벨 이펙트 파츠를 빔사벨에 이렇게 꽂아줌으로써 실제로 빔사벨이 작동하는 것처럼 이렇게 재현할 수 있습니다. 빔사벨 설명 때와 마찬가지로 왼쪽 팔 뒤쪽을 보시면은 어, 파란색 파츠를 아래로 내린 다음에 위에 흰색 파츠를 위로 올려서 빔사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부분의 결합이 상당히 좀 강한 편입니다. 여실 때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오른팔 같은 경우는 뒤에 손목과 연동 기믹이 있어서 손목을 앞으로 꺾었을 때 총구가 나오는 연동 기믹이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무장과 연동 gimmick 보았고 마지막으로 hatch 오픈 gimmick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gimmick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hatch 오픈 gimmick을 보자면은 먼저 가운데 cockpit을 열 수 있습니다. 자, 위로 해서 어, 축이 두 개가 있어서 축관절로 해서 이렇게 위로 올려서 cockpit 디테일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파란색 parts도 별도로 올려서 hatch를 열 수 있습니다. 그리고 RG 하이뉴는 엠지와 좀 비슷한 gimmick을 갖고 있는데, 먼저 어깨 위에 있는 파란색 parts를 열어주시고 올라가게 되면은 옆에 어깨를 빼서 이렇게 hatch를 오픈시킬 수 있습니다. 뒤에 스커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따로 전개 gimmick이 존재를 하고, 다리도 추가적으로 전개 gimmick이 존재를 합니다. 종아리를 먼저 뽑아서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thruster 위쪽을 전개시켜서 올려줍니다. 마지막으로 하얀색 parts를 양옆으로 뽑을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위에 회색 parts랑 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빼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hatch가 열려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닫는 것은 역순으로 닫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판넬 컨테이너와 그리고 stabilizer에도 gimmick이 존재를 하는데, 어, 먼저 stabilizer 같은 경우에는 구판 엠지 하이뉴처럼 날개 형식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고, 버카의 stabilizer 형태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구판 엠지의 날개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위에 상단에 덮개를 여시고 끝에 parts를 세우신 다음에 그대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덮개를 닫게 되면은 구판 엠지의 날개 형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판넬 컨테이너의 gimmick을 보자면은 판넬 컨테이너도 끝에 thruster가 존재를 하는데 끝에 핀 판넬과 같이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핀 판넬의 연결부를 잡고서 위로 올리게 되면은 thruster도 위로 같이 움직이고 내리면은 똑같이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리뷰 잘 보셨나요? 전체적인 소감을 말하자면은 원래 기존의 하이뉴 kit에 티타늄 피니쉬 코팅이 되면서 좀 더 깔끔하고 그 코팅 특유의 매력이 잘 살아나는 kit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상상에서는 잘 보이지 않지만은 약간 파란색 parts들이 밝은 하늘색으로 보이면서 약간 뽀사시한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더 산뜻한 느낌이 들어서 좀 좋은 것 같고, 리뷰한 후에 kit에 살짝 손을 봤는데 일단 티타늄 finish에 해당되는 부분은 데칼을 붙이지 않았고요. 이런 shield라던가 아니면은 뭐 회색 parts들, 회색 파츠들, 파란색 파츠들에만 좀 실을 데칼을 좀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어, 론도벨 마크라던가 좀 따로 포인트가 되는 곳들만 한 붙여줬고, 뭐 이런 경우는 그냥 이 파란색에만 붙였는데 비대칭으로 해서 그냥 안 들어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서 일단 대칭이 아닌 이쪽 한 곳에만 이렇게 라인을 넣어서 좀 데칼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전체 데칼을 다 붙이지 않았음에도 그래도 좀 더 디테일이 좀 더 살아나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좋았고요. 그리고 뿔하고 이런데 접합선에 있었던 부분들은 건담 마커 이엑스 화이트로 해서 좀 약간 보완을 해줬습니다. 작은 파츠랑 그리고 흰색 도료가 두껍게 되어 있는 파츠에는 이렇게 마커를 해도 좀 티가 그렇게 많이 안 났는데, 예를 들면은 이런 곳이라던가 아니면은 좀 제가 실수로 마커가 좀 많이 나와서 이렇게 좀 대량으로 막 묻은 곳이 있어요. 이런 곳 같은 경우에는 좀 티가 좀 많이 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흰색 마커로 이렇게 마무리를 한다기보다는 좀 정말로 눈에 많이 띄는 곳, 모든 러너 게이트 자국들을 마커로 처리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일부 부분만, 정말 눈에 보이는 부분들만 마커로 하신다면은 팔뚝에 있는 이런 부분들, 아니면 뿔이라던가 머리라던가 이런 부분들만 마커로 좀 잘 가려주신다면은 티타늄 피니쉬 키트의 단점인 게이트랑 러너 자국이 너무 많이 보인다, 이 부분들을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여기까지 RG 하이뉴 티타늄 피니쉬 버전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고요. 그리고 지금 채널에 실시간 영상만 올라가 있고 첫 컨텐츠로는 이 리뷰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먼저 미리 구독해주신 일곱 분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어, 만약 접하신 분들 계신다면은, 어, 구독, 좋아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계속 틈틈이 제가 리뷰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방송은 지금 일, 월, 수, 목 주 사 일 동안 이렇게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주 사 일 저녁 아홉 시에 진행하고 있으니까 와서 실시간 방송 때 같이 얘기하면서 조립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음 리뷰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